타고난 덩치, 물불을 가리지 않는 성격으로 남산 멧돼지라 불린 남자 김형욱. 김형욱은 천구백이십오 년 황해도 신천태생으로 광복 후 월남해 육군사관학교 팔 기로 입학합니다. 한국전쟁 참여기수로 최전방 배치에 살아남은 것만으로도 대단하다고 하겠습니다. 상급자에 대한 충성심보다는 자긍심이 높은 편이라 할 수 있는데 그의 회고록에는 이런 내용이 있다고 합니다. 말수가 적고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타입의 김형욱은 졸업 후 경희대 정치학위와 대학원 석사까지 취득합니다. 박정희와의 인연은 운명의 동기 김종필에서 시작하죠. 친밀하게 지내던 김종필과 인연을 시작으로 일찍이 박정희로부터 신임을 얻습니다. 널리 알려진 대로 이 인연은 성공길을 열지만 최악의 결과를 낳은 비극이기도 하죠. 초창기 군인 시절에는 진급이 늦은 편이었는데 다른 기수들 대비 팔 년 정도 진급이 늦으니 매우 느린 편입니다. 이때 동기인 팔 기 중령들이 불만을 품어 하극상 계획을 펼칩니다. 하지만 허무하게 발각되며 큰 위기에 처하죠. 주모자인 김종필은 군직을 박탈당하기까지 합니다. 이때 김종필은 박정희의 오른팔로 동기생들과 함께 오일육 군사정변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때 김형욱은 중령으로 정변에 참여, 쿠데타에 성공하며 중요 요직에 낙점되죠. 삼십육 세의 젊은 나이에 국가재건회의 최고위원을 맡으며 성공가도를 달립니다. 최고위원, 위원장 등을 역임하다 악명을 떨치는 중앙정보부 사 대 부장을 맡게 되죠. 앞선 초대 부장 김종필, 김용순, 김재춘 등이 있지만 초기 부서라 형태를 채 갖추기도 전이었고 전임 기수들의 재임 기간을 다 합해도 겨우 삼 년 밖에 안 되는 짧은 기간이었죠. 취임과 함께 준장으로 진급, 중앙정보부 역사상 가장 긴 재임 시간을 자랑합니다. 박정희의 권력 유지를 위해 물심양면으로 공작, 중앙정보부의 남산이 공포의 상징이 되도록 한 일 등 공신이죠. 대표적인 것이 일반 시민을 가장해 야당 후보에 편지를 보내 사태를 막아 야당 분열시킨 것. 박정희의 당선에 큰 역할을 했지만 압도적 차이가 아닌 고작 십만 표의 근소한 차이. 국가보안법이라는 이름으로 세력에 반하는 언론, 인사들을 무차별 구속. 무수히 많은 인사들의 내사와 회유, 협박 등으로 공포정치의 일 등 공신이 바로 김형욱이란 사실. 반정부 인사의 강력한 탄압과 박정희 체제의 강한 기조를 완성시키는 데 일조합니다. 삼선 개헌에 반대한 김용태를 강압적으로 협박하여 통과시키고 떠오르던 별인 김영삼 질산 테러 사건도 그의 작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시 그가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지 훗날 박정희의 말에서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러는 와중에 김형욱의 파워도 덩달아서 커진 것이 와이에이이유가 되었는데 강력한 탄압 활동을 펼치며 무수히 많은 적들을 양산하게 되는 부작용도 나왔습니다. 이에 이만섭이 박정희의 해임 건의안을 전달하지만 애초에 거절당하죠. 하지만 육영수 역시도 김형욱의 월권 행위와 인간성에 큰 위험을 느껴 다수의 경지를 언급하였고 야당과 주변인들의 반발에 해임을 결정합니다. 칠 년여 최장수 부장직에서 내려오게 되죠. 썩어도 준치라고 칠십일 년 국회의원 당선과 함께 한국골프협회 회장을 역임하기도 합니다. 골프에서 그의 성향이 잘 드러났는데 점당 백만 원, 현 시세로 삼천만 원 수준의 내기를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겨도 내기 돈을 받아간 사람이 없다고 하는데 불리해지면 각하가 찾는다며 내뺐다고 전해집니다. 국회의원이 되었지만 그마저도 소용이 없게 되었는데 유신 선포로 국회가 해산된 것이죠. 중앙정보부장으로 많은 적들이 있던 김형욱. 보복을 피해 칠십삼 년 대만행 비행기에 몸을 싣습니다. 귀국이 아닌 미국으로 도피, 앞선 내기에서 보듯 부장 시절 어마한 부를 쌓았죠. 조용히 미국에서 숨어 지내던 그에게 멧돼지의 이빨을 드러내는 사건이 터집니다. 바로 코리아 게이트 사건. 로비 자금의 배달 사고인 이때 사건으로 프레이저 의원이 조사를 시작. 숨어 지내던 김형욱이 모습을 드러내 박정희의 민낯을 만천하에 공개합니다. 미국 재미 언론인 줄리 문과 함께 폭로를 시작. 이때 김형욱 회고록도 발간됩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박정희는 발간을 막고자 물심양면으로 노력합니다. 고위층 인사들을 다수 보내 접촉하지만 보기 좋게 실패하죠. 재물 욕심은 끝이 없는 것인지 윤일균이 거액의 원고료를 미끼로 파리로 향하게 만들었고 그의 최종 행적은 파리에서 마감하게 됩니다. 이후 행방불명, 삼 차에 걸친 사망 확진이 있었지만 그의 죽음을 놓고 아직까지도 모든 사항은 미스테리로 남겨져 있습니다. 공식적인 조사 결과는 김재규의 지시 끝에 권총 암살이나 유일한 핵심 증인이던 이상열은 끝끝내 배후를 밝히지 않았으며 김형욱 사건 이후 십일육 사건으로 박정희가 암살되며 조용히 묵살되고 맙니다. 훗날 미국에서 그의 묘지가 공개되지만 가족묘인 가묘로 알려지며 해프닝으로 종료되죠. 남산의 부장으로 큰 악명을 떨쳤지만 마지막이 불운했던 멧돼지로 불린 남자 김형욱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